존경하는 삼백사십만 도민 여러분, 김진부 의장님을 비롯한 선배 동료 의원님, 박완수 도지사님과 박종훈 교육감님을 비롯한 관계 공무원 여러분, 반갑습니다. 마산 출신 교육위원회 정규헌 의원입니다. 오늘 본 의원은 학교 급식의 질을 높이는 문제에 있어 경남교육청과 일선학교의 실질적 노력을 촉구하고자 이 자리에 섰습니다. 천구백구십오 년 학교 급식이 도입된 이래로 급식의 질을 높여야 한다는 명제는 경남교육의 주요 현안이 아니었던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본 의원이 특별히 현 시점에서 급식의 질을 논하게 된 것은 학교 급식과 관련된 주목할 만한 두 가지 정책적 변화 때문입니다. 먼저 급식 단가 인상입니다. 최근 경남도와 경남교육청은 이천이십삼 년 학생 일 인당 급식 단가를 이천이십이 년 대비 삼백팔십 원 인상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이는 기존 단가의 십이 퍼센트 인상된 것으로 이천이십이 년 이 점 오 퍼센트 소폭 인상된 것에 비하면 상당히 큰 폭으로 인상되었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막대한 예산이 부식이나 육가공 납품업체의 배를 불리는 데 쓰여서는 안 되며 급식의 질 향상에 쓰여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다음은 조리 종사자들의 처우 개선입니다. 경남교육청은 지난해 방학 동안 조리 종사자들의 조리, 조리사와 조리 실무사의 고용 안정과 처우 개선을 위해 방학 중 근무 일수를 보장하고 있습니다. 직무 연수일 등을 부여해 방학 중에도 급식 업무를 전혀 하지 않음에도 급여를 받아갈 수 있도록 처우를 개선한 것입니다. 자료를 하나 보시겠습니다. 보시다시피 경남의 조리 종사자들은 전국 열일곱 개 광역시도 중 삼백육십오 일을 보장하고 있는 전남을 제외하고 가장 많은 근무일수를 보장받고 있습니다. 여기에 그치지 않습니다. 경남교육청은 종사자들의 근무일수를 단계적으로 늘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상시적으로 전환할 예정입니다. 다른 시도에 비해 월등한 처우입니다. 처우 개선은 직무 능률의 제고를 수반해야 합니다. 종사자들의 삶의 질이 나아졌다면 이는 급식질이 향상되는 결과로 이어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재료를 살 돈이 전에 비해 넉넉해졌고 만드는 이의 처우가 극적으로 개선되었다면 결과물의 품질 또한 획기적으로 향상되는 것이 이치에 맞는 것입니다. 자료 화면을 보시겠습니다. 이 사진은 본 의원이 지난 몇 달, 몇 달간 창원 지역의 각급 학교를 방문해 직접 먹어본 식단입니다. 학교명 노출을 피하기 위해 몇몇 사진은 스티커 처리를 하였습니다. 현재 경남교육청은 각 학교별로 연 일 회 이상 급식 만족도 조사를 하고 있습니다. 학생 중 일부가 조사 대상이 되며 학교장의 재량에 따라 교직원도 조사 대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러나 만족도 조사가 과연 신뢰할 만한 지표로 기능하고 있는지 의문을 제기하는 교육 현장의 목소리도 있습니다.
실제 일부 학생들은 자신의 입맛에 맞는 반조리 식품이나 완제품을 내놓는 식단을 두고 만족도가 높다 평가하는 경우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를 근거로 본 의원은 급식의 질 제고를 위한 세 가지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급식 만족도 조사에 도내 전 학생이 참여하고 교사 또한 의무적으로 참여할 것을 제안합니다. 또 만족도 조사는 익명으로 서면이 아닌 온라인으로 진행할 것을 제안합니다. 둘째, 급식 만족도 조사에서 평균 이하의 점수를 획득한 학교의 경우 학교장 주재하에 급식 티에프를 구성 제안합니다. 셋째, 만족도가 전년 대비 개선되지 않는 학교에 대해서는 교육청이 직접 개입하는 방법을 제안합니다. 현재 경남교육청은 영양교사를 대상으로 한 급식 컨설팅을 진행하고 있으나 급식 만족도를 지표로 한 컨설팅은 없습니다. 따라서 전년 대비 만족도를 근거로 한 컨설팅 의무 제공 기준을 새로이 만들고 컨설팅 대상 또한 조리사와 조리실무사까지 확대할 것을 제안합니다. 마지막으로 방학 중 학교급식 시행을 본격적으로 논의할 것을 제안합니다. 조리 종사자들이 상시직으로 전환되면서 방학 중에도 가동되는 돌봄교실, 방과후교실, 병설유치원에 급식을 제공하는 여건이 조성되었다고 봅니다. 충분한 여건이 조성된 바 이를 활용하지 않을 이유가 없습니다. 선배 동료 의원님을 비롯해 집행자 관계자 여러분, 교육은 백년지 대계라고 합니다. 백년지 대계 중 가장 으뜸으로 논의되어야 할 제일 계획이 바로 잘 먹이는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급식질 제고에 대해 각별한 관심을 가져주시길 요청드리며 발언을 마치겠습니다.